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곶중학교 체육교사 최봉윤 반갑습니다.
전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요. 팔굽혀펴기 실제 여러분들 측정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팝스 1등급 팔굽혀펴기 기준이 몇 개 정도 하면 1등급 정도 맞을 수 있죠?
46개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46개요? 네, 아마 40개 이상, 대략 학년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50개 정도를 한다면은 1등급을 맞을 수 있는데요. 꼭 1등급에 상관없이 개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은 아마 학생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최 선생님?
그렇습니다. 그러면 전창수 선생님하고 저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오늘 팔굽혀펴기 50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가위바위보 하도록.
자, 여기 진 사람의 팔굽혀펴기 시범 보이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네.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 위해서 팔굽혀펴기 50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앞에 보이는 것은 측정을 위한 팔굽혀펴기 손잡이입니다. 앞에 보이는 손잡이를 잡고 팔굽혀펴기를 시행해주면 될 텐데요. 남학생은 무릎을 떼고 봉 위에서, 여학생은 무릎을 땅에 대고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팔굽혀펴기 봉이 없더라도 땅에서 가볍게 실시해보면은 우리 학생 여러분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최 선생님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팔굽혀펴기 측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측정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준비, 측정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마지막 50. 자, 우리 최봉윤 선생님이 팔굽혀펴기 50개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선생님 소감이 어떠신지 학생들에게 전달해 주세요.
선생님도 되게 오랜만에 팔굽혀펴기를 해서 그런지 조금 힘이 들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매일 집에서 꾸준히 연습하면 선생님처럼 충분히 50개 이상 할 수 있습니다. 월곶중학교 학생들 화이팅!
자, 그러면은 가장 쉬운 난이도로는 팔굽혀펴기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보조자와 함께하는 팔굽혀펴기 운동입니다. 기존 여학생들 하는 것처럼 무릎을 땅에 대고 운동을 하는데 뒤에서 보조자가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밴드를 사용하겠지만 밴드가 없는 학생들은 수건, 이불, 줄넘기 등 아무거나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자, 배에다가 밴드를 걸쳐서 도움이 된 다음에 팔굽혀펴기 자세를 잡고 무릎을 땅에 댄 상태로 팔굽혀펴기 시작해준과 동시에 보조자가 도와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쉬어졌다 하면은 이번에는 무릎을 들어서 시작. 하나, 둘, 셋. 잘 좀 들어봐요. 넷,
무거워요.
다섯. 이렇게 들어주는 사람이 힘을 조절하면서 팔굽혀펴기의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단계입니다. 집에 있는 책상, 식탁을 사용해서 경사를 만들어 주시고 머리의 각도가 다리보다 위로 올라가게 팔굽혀펴기를 해주시면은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최 선생님의 시범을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 팔굽혀펴기는 그냥 일반 측정 방법과 동일하되 팔의 넓이를 넓게 가운데로 좁게 하면서 난이도를 변화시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남학생은 무릎을 떼고 여학생 무릎을 대고 해도 되고요. 먼저 팔을 넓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팔을 넓게 하면은 보통 때보다 더 힘이 들어갈 텐데요. 자, 다음은 팔을 좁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자, 이렇게 팔의 넓이를 조정함으로써 다양한 팔의 부위를 자극하여 팔굽혀펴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최고 난이도의 팔굽혀펴기를 전창수 선생님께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허리 정도 되는 책상을 준비해 주시고요. 거기 위에 다리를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 다리부터 여러분들 머리까지의 무게가 여러분들 다 부하가 되는 것이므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력이 잘 되지 않는 학생들은 하지 말아 주시고 근력이 좀 갖춰져 있는 학생들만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그러면 자, 전창 선생님 힘듭니다. 자, 그러면 딱 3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셋, 아!
네, 찬쌤 지금 얼굴이 빨개졌어요. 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보여주는 것과 같이 다양한 난이도의 팔굽혀펴기를 통해서 학교에서 멋진 성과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